삐삐삐삐삐삐삐삐삐삐. 제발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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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요. 아, 제발요. 뭐야 이거 밀타파워. 이게 뭔지는 알고 핑을 찍는 건가? 이게 뭔지를 알고 핑을 찍는 건가? 저 팔각정 아니에요. 그냥 전신주예요, 전신주. 팔각정이면 말을 하네. 크레인에 올라가자. 크레인에 올라가. 크레인에 올라갈 수 있으면 크레인에 올라가 보자. 이렇게 한 다음에 한번 꺾어서 부드럽게 스무스하게 한번 꺾어주고, 여기서 한번 뒤로 뺐다가 나를 쏘는데? 나를 자꾸 쏘네. 안되겠다. 안되겠다. 야! 야, 살려줘! 아! 내가 잡아줬다. 고마워해라. 어, 뭐야, 어디야? 의대 있어요. 의대 있어요. 의대 있어요. 의대가 있어요. 거기 있으면 대가리 터질 것 같은데, 님. 좀 조심하세요. 아, 대가리 터졌잖아. 한 번 더 멈춰라. 후! 저건 아니지. 저기를 어떻게 올라갔냐? 야, 저기를 어떻게 올라가냐? 개쩌는데, 쟤? 쟤 좀 대단한데. Yes. Yes. 아, yes. 뭐야, 어디서 쏘는지 모르겠어요. 저를 어디서 쏘는지 모르겠어요. 뭐야, 이게 맞죠? 여기도 괜찮네. 아직도 있어?
Ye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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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안 맞아? 아, 뭐야 이거 왜 이렇게 끊겨 얘. 왜 이렇게 끊겨 얘. 내렸다. 야, 죽지마. 택시. Nice. 막차 잘 탔어. 잘 탔어. 저기 어떻게 가? 저기 가는 법 좀 보자. 그냥 느리게 가면 되는 건가?
아, 이거 먼저 펴야 되는구나, 낙하산. 아니다.
다 들어와. 내 세상이다 이제. 내 세상이야. 오지마. Oh, Franco, my friend, my boy, thank you, host man. Oh yes, baby. Oh, bye bye. 어. <laughs> 애들 유위에 떨어지는 거 존나 웃기네. 우후! 야, 권총은 아니지. 삐삐삐삐삐삐삐삐삐삐. 제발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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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요. 아, 제발요. 안 가, 저기. 아, 안 가, 저기 안 갈래. 아니야, 다시 한번 진짜 막트. 사나이가 한 번은 더 해봐야지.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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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아, 제발. 아, 제발. 제발요.
다시 간다.
안돼, 제발요. 가고 싶어요. 올라가고 싶어요. 안 가, 씨부레.
와.
근데
빨리 피 빨아, 피 빨아, 피 빨아. 우리가 1등이라고. 아, 재밌네. 카구팔전. 와, 이거 워모드 이거 프로팀 10명, 프로 10명이랑 하면 진짜 개재밌겠는데? 아, 권총은 아니지 진짜 인간적으로. 야, 권총. 야, 카구팔전에 권총이 뭔. 다시 시도. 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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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단. 여기서 한번 지금 딱 꺾어서. 아닌데 지금이 무빙, 응, 무빙. 지금 딱 꺾어서. 너무 늦었다. 아닌가? 야, 아, 됐다. 아, 차. 좋았다. 난 쟤 견제되는 애가 쟤 말고 없어서. 빨리 줌 한 번 해, 줌 한 번 해, 줌 한 번 해, 한 번 해, 빨리. 한 사발이 하라고, 뭐해. 한 번 더 해, 한 번 더 해, 한 번 더 해. 아, 이게 왜 안 맞아? 하늘이라 그래? 하늘에서 정의가 빗받친다. 하늘에서 정의가 빗받친다, 이 새끼야.
걸렸어, 걸렸어. 아. 아니, 난 안 죽어. 난 이대로 끝나지 않는다. 끝내, 끝내, 끝내. 뭐하냐고, 끝내. 나이스. 아째째.